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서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자기를 돕고 사랑해주며 구원해주는 자가 과연 있을까? 하늘을 보고 땅을 쳐다봐도 정말 매일 우리를 돕고 사랑해주며 구원해주는 자는 오직 전지전능하신 주 하나님과 성령님 뿐입니다. 믿습니까? 설령 어떤 일은 아무리 봐도 명백하게 사람들이 도와줬다, 그런 일이 있죠. 그렇지만 그것도 근본을 알고 보면 하나님과 성령님께서 그때마다 합당한 자를 쓰면서 도우셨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어떤 왕이 굉장히 맛있는 빵을 먹게 된 거예요. 너무 빵이 맛있어가지고 내가 이 빵을 만든 자에게 상을 내리고 내가 감사의 표시를 해야 되겠다. 이 빵을 진상한 자가 누구냐 해서 그 빵을 만든 베이커가 불려왔습니다. 네가 이 빵을 만들었느냐? 예, 제가 만들었습니다. 내가 너무너무 맛있어서 너에게 감사의 표시를 하고 싶구나. 내가 무엇을 해주랴 하니까, 아, 왕이시여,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데 그러시다면 저가 크게 한 것이 없습니다. 이 재료가 반 이상인데 맛있는 밀을 재배한 농부에게 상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에게 이 밀을 제공한 그 농부를 데려와라. 농부가 왔어요. 내가 너에게 정말 상을 내리고 싶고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빵을 만드는 밀을 만들었느냐 하니, 왕이시여, 그러하다면 제가 한 것은 별로 없습니다. 저는 그저 씨를 뿌리고 잠깐 가꾸었을 뿐입니다. 태양이 있어 햇볕을 내려주고, 또 구름이 있어 비를 내려주고, 또 땅이 있어서 이렇게 씨를 뿌리면 열매 맺게 하는 그런 땅이 있어 제가 이것을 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그러면 내가 태양에게 감사하고 구름에게 감사하고 땅에게 내가 이것을 감사의 표시를, 상을 내려야 되겠느냐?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냐 하니까, 그게 아니고요. 그 태양을 만드신 하나님, 구름을 만드신 하나님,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이 모든 것이 시작되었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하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겠구나. 내가 하나님께 보답을 해야 되겠구나.
결국은 농부가 또는 빵을 만드는 사람이 빵을 만들었지만 그 근본은 결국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 거의 절대적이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모든 생활 속에서 설령 사람이 도와준 것이 확실하다 할지라도 그 근본을 알고 보면 하나님 성령님이 사람을 쓰고서 도와주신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안다면 하나님과 성령님의 행하심을 더 많이 그리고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돕는 자는, 그 근원자는 오직 주 하나님 성령님이십니다. 매일매일 전능자 하나님이 우리를 돕지 않으면 우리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